출판사는 앞으로 십 년 동안 도서 판매량을 매년 칠 퍼센트씩 증가시키려고 해. 그지? 자, 그럼 현재, 현재 판매량을 A라고 할 거야. 자, 칠 퍼센트씩 일 플러스 백분의 칠. 일 년 후에, 그지? 이 년, 삼 년, 사 년 쭉 가겠지? X년 후에는 이만큼이 증가되는 거야. 그지? 얘가? 이게 판매량이야. X년 후에 판매량이야. 자, 그런데 십 년 후 도서 판매량은 어, 십 년 후라니까 여기다 X에다 십을 집어넣으면 되겠다. 그지? 십 년 후 도서 판매량은 현재 판매량의 몇 배냐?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지. 그럼 A가 분모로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그지? 없어져. 아, 이거 구하면 되겠구나. 이 값을 구하면 되는 거다. 자, 근데 밑에 봐봐. 로그가 있네. 그지? 아, 양변의 로그를 취하란 얘기겠지. 그지? 로그를 취할 거야. 그럼 로그 일 점 공칠이야. 이건 영 점 영칠이니까. 십은 앞으로 나가겠지. 그럼 여기는 로그 X가 되는 거다. 그지? 자, 일 점 공칠의 값이 얼마야? 영 점 영삼이야. 그지? 근데 거기다 십을 곱했지? 영 점 삼이 되겠네. 그지? 자, 그 옆에 봐봐. 영 점 삼이 얼마래? 로그 이잖아. X가 이란 얘기네. 그지? 이해 가나? 어. 십 년 후에는 몇 배가 된다? 두 배가 된다. 이런 뜻이야, 그냥.